자, 의정부시에 있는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. 오늘은 아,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에 있는 아, 점포죠. 이 층 점포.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든교회라고 되어 있는 건물 이 층에, 그 다음에 아, 일 층에는 아, 피자헛, 그 다음에 아, 이발관이 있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바로 옆에가 이제 고양고등학교가 있고요. 대지 육십육 평 정도, 그 다음에 건물이 약 한 칠십 한 이, 삼 평? 예, 칠십 평대가 됩니다. 자, 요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오토바이 지나가는 쪽으로, 예, 삼송역이 나와 있고요. 지금 거기에서부터 제가 그 찍어 봤더니 오백 미터 정도 지-, 지나서 쭉 오면은 삼송역 칠 번 출구입니다. 예, 그 방향에서 그대로 오면은 여기가 나와요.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건물이 높은 것도 있는데 대부분 다 요 정도 높이로 다 구성이 돼 있어요. 이유는 모르겠는데, 예, 하여튼간 이렇게 다 오밀조밀하게 쭉 도로변을 따라서, 예, 대로변을 따라서 이렇게 형성이 돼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조금 더 전면으로 나가서 삼송역하고 그 다음에 왼쪽 방향에, 예, 대단지 아파트 있는 거 촬영 이어가겠습니다. 예, 지금 화면 비치는 쪽이 삼송역 방향이 됩니다. 위쪽으로 보시면 나무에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요. 아, 현대 힐스테이트라고 굉장히 그 높은, 에, 주상 복합인 거로 보입니다. 예, 역 바로 앞에 있고요. 그대로 이렇게 돌려보면은 여기가 지금 고양고등학교예요. 바로 앞에, 아, 옆에 있습니다, 지금. 예, 그 다음에 이렇게 화면을 돌려서 보면은, 예, 이쪽으로 전부 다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다 지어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 다음에 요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양옆으로 다 요렇게 최대 높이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. 점포들이. 예, 뭐 높아봐야 삼 층, 대부분 뭐 나, 낮은 거는 이 층, 그 다음에 단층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대, 도로 바로 옆에 붙어 있어서, 예, 상당히 가시성도 괜찮고요. 주변이 저 학교로 시작하는 거에서 시작해서 쭉 다 그런 형태를 띱니다. 조금 저쪽으로, 예, 버스 지금 앞에 있는 버스 가는 쪽에 보니까 조금 높은 건물도 있네요. 사 층 정도 되는 것들. 여기가 용도 지역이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서 어, 그런 것도 있겠지만, 예, 그래도 이 건물들이 상당히 좀 낮아요. 어, 그 다음에 여기 본 물건은 크게 뭐 저거는 없어요. 건물도 그렇게 뭐 낡아 보이지는 않고요. 연식 대비. 예, 요렇게 지금 학교 바로 담벼락 사이로 해가지고 거기까지부터 해서 요, 요 옆에, 예, 횟집으로 보이는데 거기 그 경계입니다. 이게 육십육 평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건물은 총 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. 일 층 두 개, 이 층. 예, 아, 경기 고양시 덕양구 삼송동 지하철 삼 호선 삼송역 한 오백 미터 내외에 아, 소재하고 있는 요 소규모 점포 내지는 근린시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의정부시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은 아, 좀 더 자세한 아, 사항에 대한 상담이 가능하겠습니다. 참고로 감정가는 십육억이고요. 아, 매각 기일 신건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신건임에도 불구하고 예, 조회수가 상당히 나가고요. 예, 그 다음에 어, 어떻게 아셨는지 벌써부터 이렇게 문의가 좀 오는 편이에요. 예, 아직 이렇게 다 저거 하지도 않았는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에 현재 세 명의 어, 임차인이 있는데 보증금과 월세는 아, 여기 지금 영상 촬영하면서 언급하는 거는 조금 그래서요. 아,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협선 법원 경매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